그날은 방과 후 교실에 혼자 남아 정리 중이었어. 그때 울리면 안 될 종이 울렸다. 띵, 똥, 땡. 5시 44분. 시간은 멈췄고 주변의 모든 소리가 사라졌어. 복도로 나가봤는데 모든 교실에 불이 꺼져 있었어. 딱 하나, 4반 교실만 문이 열려 있었지. 안에 누군가 있었어. 고개를 들었고 나랑 눈이 마주쳤다. 그 순간 아무 생각 없이 도망쳤어. 죽을 만큼 무서웠거든. 그날 이후로 매일 밤 꿈속에서 5시 44분에 종소리가 들려. 며칠 뒤 학교에서 아이 하나가 사라졌어. 그 자리는 그날 4반 교실에서 봤던 애가 앉아있던 자리였지. 그리고 오늘 내 핸드폰에 알림이 떴어. 내일은 네 차례야. 5시 44분에 종이 울릴 거야.